안녕하세요. NIV 성경 해석을 강의하는 권엘리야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개관과 그리고 일 장의 삼 장 말씀을 오늘 공부할 거거든요. Today's theme is Now the Lord is Spirit, and where the Spirit of the Lord is, there is freedom. 바로 주님의 성령으로서 그리고 어, 주님의 어, 성령, 바로 어, 성령님이시죠. 주의 성령이 있는 곳에 바로 자유함이 있다고 하는 그 말씀을 가지고 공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The Chronology of Apostle Paul's Journey and Epistle이거든요. 바로 항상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에 대해서 그리고 서신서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보면 The Chronology of Apostle Paul's Journey and Epistle인데 어, 사도 바울의 서신서인 열세 권을 바로 사도 바울의 전도여행, 어, 사도행전에 나오는 전도여행을 어, 가지고 얼라인함을 통하여서 바로 서신서의 목적과 배경을 더 쉽게 이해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로 어, 지금 보여주는 거거든요. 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갈라디아서 우리 공부했잖아요. 갈라디아서를 보내서 또 믿음을 세우고자 하는 것을 보게 되었고요. 이 차 전도여행 가운데 특히 어, 고린도에서 십팔 개월 머물면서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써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실제로 단기간에 전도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실라와 이 어, 디모데를 통하여서 결국적으로 말, 그, 제자를 세우고자 하는 어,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 짧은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고린도에 머물면서 데살로니가 이 성도들에게 말씀을 준 것이고요. 그리고 어, 삼 차 전도여행 가운데 어, 어, 고린도 전후서를 어, 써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그리고 특히 어, 삼 차 전도여행에 최고 오래 있은 어, 때가 삼 차 전도 사 년인데 삼 년을 에베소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에베소에서 있으면서 그리고 어, 주변을 여행을 하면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말씀을 준 건데 어, 특히 이 고린도 이 후서는 오늘 말씀 공부하는데 이 에베소에서도 이 마세도니아를 어, 이동하면서 그쪽 그 마세도니아에서 어, 고린도 후서를 써서 성도들에게 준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배경 좀 고린도 전후서는 좀 복잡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어, 로마서를 써서 또 어, 그 로마를 보리라는 어, 그러한 비전 가운데 어, 방문을 하지 않았지만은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보낸 거죠. The Paul's Missionary Journey 삼 차 전도여행인데요. 안디옥 출발하여서 그 바로 에베소스 가서 지금 삼 년 동안 여기서 총 사 년이죠. 삼 년 동안 여기 있으면서 또 주위에 어, 이 고린도에서 또 고린도를 가서 아케이아 고린도를 갖다가 방문하는 그를 통해서 고린도 전후서를 갖다가 어, 써서 또 고린도 성도들을 갖다가 encourage하는 어, 그 부분이 또 좀 문제들을 지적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오늘 우리 공부하는 거는 이 차, 그, 이 두 번째 고린도를 방문하면서 이 차 어, 그 고린도 후서를 어, 그리고 그 눈물의 편지라고 그러는데 오늘 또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눈물의 편지가 지금 이제 그 이것은 발견되지 않고 있죠. 통해서 왜 어떻게 그 배경을 말씀 써있는 거를 갖다가 또 보게 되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 또 고린도 전후서는 조금 복잡한 부분에 그래서 사도행전하고 그리고 고린도 전후서를 통해서 좀 배경 설명이 필요한 어, 그런 편지임을 우리가 보게 돼요.
아, 고린도서의 교관을 보게 되는데요. 어, Intensely a personal letter of pastoral concern인데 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 의한 어, 자선적 성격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어, 특별히 어, 사도에 어, 대한 변호. 왜 그런가 하면 자기가 사도의 어, 권위가 무너질 때, 그러면 어, 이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 자체도 무시되기 때문에 그런 에 대한 변호가 강하고요. 그리고 또 거짓 선생에 대한 유대주의자들이죠. 어, 이, 그 대한 그 가르침에 대한 어, 이 또 꾸지람과 아 그리고 잘못된 그 것들을 갖다가 이 설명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자선적인 적인 성격이 강한 그런 편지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어, 서, 서해진 연도는 오십오 년에서 오십육 년도에 어, 에베소에서 사역할 때 사 년 동안 사역하면서 에베소에서 삼 년 사역했잖아요. 그리고 에베소에서를 중심으로 해서 주변에 이동하는 그런 부분이었는데, 아 그리고 이 두 번째 아, 방문을 통하여서 마세도니아 아, 지역에서 고린도서를 갖다가 써보낸 아, 부분을 또 고린도서 공부하는 통하여서 우리가 또 아, 살펴볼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 To affirm Paul's ministry하고 바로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갖다가 이 변호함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이 실제 하나님께로 온 것들을 갖다가 다시 한번 증거하는 시간이 되고, 그리고 어, 바로 사도로서의 권위를 어, 그리고 변호하는 그런 부분들. 왜냐하면 이 그 고린도 성도들이 분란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편을, 편을 가르는 그런 부분 가운데 사도 바울을 무시한, 무시한 아, 그런 또 당들이 있었기 때문에, 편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변호한 부분이죠. 그리고 또 refute, 아, 바로 거짓 아, 선생들, 아, 잘못된 그 교리들을 갖다가 어, 사도 바울이 어, 논란을 갖다가 잠재우는 어, 그 부분을 또 고린도서를 통해서 보게 된 또 실질적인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고린도전을 통해서 많이 배우게 됩니다. 그 전체 개론 아, 단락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그 소개가 있겠고요. 아, 그리고 인사다, 인사겠죠. 아, 그리고 두 번째로서는 사도 바울의 사역에 대해서 많은 부분들을 갖다가 의미하는 어, 포괄적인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연보에 대해서, 그리고 왜 그런가 하면 사, 어, 예루살렘 교회가 가난하잖아요. 특히 어, 로마 제국 다른 이방 지역은 좀 어느 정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 연보에 대해서 이 도와주는 것에 대해서 이 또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appeal concerning Paul's apostolic authority인데 바로 사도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 권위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introduction part를 한번 볼까요? 아, the salutation 해갖고 introduction part인데 The Paul and Apostle of Christ Jesus by the will of God and Timothy our brother인데 처음에 설명되었던 게 바로 사도 바울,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사도 바울이죠. 그리고 주님의 뜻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세워진 사도 바울, 그리고 나타나는 것이 디모데 our brother. 앞으로 고린도전서를 보면 아, 실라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과 그리고 디모데 두 부분인데 바로 그 사도 바울이 고린도의 그, 그 디모데를 목회자로 세운 것을 보게 되거든요. 그리고 아, 디모데가 많은 사람들 앞에 이 젊었기 때문에 무시받았던 그런 부분들이 어, 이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계속 또 나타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이 사, 어, 디모데의 어떤 권위를 세워주고자 하는 그런 의도를 갖다가 고린도후서를 통해서 보여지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어, to the Church of God in Corinth, 고린도에 있는 교회에 문안한 인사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Together with all his holy people throughout Achaia. 아, 그리고 어떤 또 인사를 하는 그 교회 한 고린도에 있는 바로 하나님의 교회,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 거룩한 사람들, 바로 성도 그리스도인들이죠. 아케이아 지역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 바로 그 아케이아, 그러니까 고린도가 아케이아 그쪽이 지역이잖아요. 그리고 아케이아 그쪽에 있는 성도들에게 문안 인사, Grace and peace to you from God our Father and the Lord Jesus Christ. 바로 하나님과 바로 주님께 있는 아, 그 평화와 안위가 은혜가 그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어, 기도한다고 어, salutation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Thanksgiving for comfort in affliction이거든요. 그리고 아직 그 salutation 부분인데 어, introduction 파트인데 그 파트에서 고난 가운데 사도 바울이 어, 삼 차 전도여행 특히 고린도서를 통해서 어, 나타나는 고난 부분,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 가운데 어, 아니 comfort 부분도 많이 나타나요. 그 고난 가운데 주님께서 주신 어, 그 안위들, comfort, 위로들 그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는 부분을 같이 한번 보시죠. Praise the to 어, The God and Father of our God Jesus Christ가 합니다. 바로 찬송할지어다. 바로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 주님 그 아버지께 우리 감사한다는 거죠. Uh, the Father of compassion and the God of all comfort. 바로 그것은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어, 위로로 인하여서, 그리고 그 위로가 어디서입니까? 주님의 긍휼을 하심으로 인하여서 그 주는 그 주님을 인하여서 감사한다는 거죠. Who comfort, 그 주님은 comfort 실제로 우리를 갖다가 위로한다. In all our 어떤 아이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위로해 줄 수 있는 그 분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so that we can comfort those in any trouble with the comfort we ourselves receive from God. 그래서 우리가 can comfort, 그렇지만 so that 진짜 굉장히 많이 쓴다고 제가 항상 말을 하죠. 그리고 이 점을 어, 이 그 콤마가 있는 걸 통해서 서술적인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위로를 할 수 있는데 어떤 위로를 할 수 있는가 하면 그 사람, 어, 그 또 고난에 있는 사람들을 갖다 위로할 수 있죠. 그 위로할 수 있는 어떤 가지 것을 가지고 위로를 할 수 있는가 하면 그 comfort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받은 그 comfort를 가지고 또 그 사람들을 갖다가 어, 위로할 수 있다고 주님께서 그 이 사도 바울이 설명하는 겁니다. Let's see verse nine. Indeed, 정말로 실제로 we felt we had received the sentence of death. 그래서 실제 느꼈다는 건데 우리가 사형 판결을 갖다가 받은 것처럼 우리가 느꼈다는 거죠. 그만큼 고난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고요. But this happened. 그런데 우리가 어떤 것이 일어난다고 하면 이 실제 comfort 부분을 위로를 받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This happened that we might not rely on ourselves, but on God who raised the dead입니다. 실제 그, 그 어떤 위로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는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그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신 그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우리가 어, 위로를 받았다는 거죠. 그 encourage 받은 그 부분이잖아. 아, ten. He has delivered us from uh, such a deadly peril입니다. 아주 위험한 거잖아요.
그는 그, 그 주님 하나님이죠. 우리를 갖다가 구원을 하였고 어디서부터 죽을 것 같은 그 위험에서부터 우리를 구원을 하였고 and he will deliver us again. 그리고 또 그가 우리를 다시 한번 더 예, 구원을 하였다는 거거든요. On him, 그 하나님 앞이죠. 하나님 위에서 we have set our hope that he will continue to deliver us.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 위에 주님 우리 그 긍휼이 풍성하신 그 주님 위에 우리를 갖다가 우리 소망을 갖다가 둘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계속적으로 우리를 갖다가 구원해 줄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전도여행을 통하여서 주님을 의지하실 때 그리고 그 힘든 어, 고난 가운데서도 위로받고 계속적으로 사역을 이어나갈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을 설명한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파트는 Answer to Implication about his Paul's commitment. 바로 사도 바울의 그의 사역의 헌신에 대해서 많은 부분들이 아, 그리고 의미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갖다가 한번 살펴보시죠. Defense of Paul's conduct regarding his promised visit and offender거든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 약속의 한 그 방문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죠. 그리고 이 그의 남을 해치는 offender라고 하면 실제적으로 유대주의 그 주의자들이 아, 많은 그 사람을 시험에 빠져들게 하고 해치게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변호하는지를 어, 설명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Postponement intended visit 돼갖고 어, 또 이 의도된 그 계획된 그, 사, 그 고린도 교회 방문에 대해서 연장함에 대해서 왜 연장했는지 어, 지연했는지 설명합니다. 어, chapter one verse twelve. Now this is our part. 바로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고 합니다. Our conscience testify. 우리가 양심이 증언을 하는데 that we have conducted ourselves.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였는데 in the world, 이 세상 가운데서 아, 이 사역에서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였다. And especially in our relationship with you, with and godly sincerity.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과의 관계성에서 특별히 어, 하나님 그 바로 이 거룩한 그 성실함으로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였다라고 하거든요. What we have done so, 그렇게 우리 했다. Relying not on worldly wisdom but on God's grace. 그리고 그 거룩한 이 어, divine 어, 그 sincerity라고 할 수 있죠. 바로 거룩한 그 성실함, 하나님의 앞에서 신실함이 그겠죠. 어, 이 신실함인데 우리가 그렇게 했는데 그것은 바로 세상적인 어, 지혜에 의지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의지하여서 그렇게 행했다고 하는 겁니다. 어, thirteen. For we do not write you anything you can't read or understand. 그리고 우리가 결국 not 하면서 not, not 두 번을 한 거죠. 두 번 두 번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어떤 걸 썼는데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을 썼다는 거죠. 우리가 그 여러분들이 읽지 않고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것도 쓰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쓸 때는 여러분들이 다 이해하고 그리고 읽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갖다가 썼다고 합니다. And I hope that, 그래서 그런 그 이해하고 읽을 수 있는 그 편지를 썼는데 그것은 내가 희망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의도가 무엇인가 하면 that, that as you have understood as in part you will come to understand fully that you can boast of us just as we will boast of you in the day of the Lord Jesus Jesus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이 우리를 갖다가 부분적으로 이해하는 것 같이, 그런데 여러분들이 바로 주님의 날 때는 여러분들 우리를 완전하게 이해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합니다. 어떻게 완전히 이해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를 자랑하기, 우리가 여러분들을 자랑하듯이 그 여러분들도 우리가 자랑할 수 있다고 하는 바로 주님 날. 바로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항상 고린도교회 현재 어떤 conflict 그런 문제, 갈등의 문제가 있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의 날까지를 갖다가 주님 앞에서 이 확고한 그런 거죠. 그리고 그 어, 사도 바울이 증언하는 것이 진실임을 다 드러내는 거죠. Because I was confident of this. 그래서 내가, 왜냐하면 내가 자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날을 갖다가 설명했던 거고, 심판 날조차도 사도 바울이 양심 거리낌이 없다는 거죠. I wanted you visit you first so that you might benefit twice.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이 어, 내가 어떻게 여러분들을 갖다가 첫 번째 먼저 방문하기를 원하였는데 그 방문 목적은 여러분들이 어, 유익하게 두 번, 그, 두 번이나 어, 두 배나 완전하게 아주 많이 어, 유익을 가지기 위한 것이 위해 내가 이 방문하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부분들 보겠습니다. 십육입니다. I wanted to visit you on my way to Macedonia. 그리고 내가 원했는데 어, 마세도니아로 아, 가는 길에 여러분들을 갖다가 방문하기를 원하였다. And to come back to you from Macedonia. 그래서 마세도니아라서 다시 여러분들에게 돌아오기를 원하였다고 하죠. And then you have you sent me on my way to Judea. 그래서 어, 그 여러분들이 나를 갖다가 유대로 유대 땅으로 다시 어, 보내주기를 원하였다는 거죠. I call God as my witness. 바로 내가 주님을 부르는데 나의 증인으로서 어, 주님을 갖다가 부를 수 있다. And I stake my life on it. 그리고 내 목숨을 걸겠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that it was in order to spare you that I did not return to Corinth. 그래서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을 갖다가 목숨 그 보존하기 위해서였다고 그러죠. 내가 다시 고린도에 돌아오지 않았던 것은 여러분들을 갖다가 보존하기 위해서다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Not that we lorded over your faith. 바로 그것은 이것은 의도가 아닌데 여러분들을 갖다 믿음을 갖다가 지배하고자 하는, 다스리고자 하는 아, 그 의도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we work with you for joy. 그것은 여러분들과 같이 바로 여러분들의 기쁨을 위해서 같이 일하는 것입니다. 그럽니다. Because it is by faith you stand firm. 그리고 믿음에 의해서 그 위에 여러분들이 그 위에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죠. 어, chapter two verse one입니다. So I made up my mind. 그리고 내가 결심하였습니다. 어떤 결심했는가 하면 that I would not make another uh, painful visit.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고통스러운 방문을 하지 않기를 갖다 결심하였다는 그 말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를 통하여서 이 그 어떤 여러분들의 benefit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방문을 갖다 연장하였은 그것들을 보게 되거든요. 바로 사도 바울 자신을 위해서 아니고 고린도 성도들을 위해서. 그래서 성도들이 지금 현재 갈등이 있고 많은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고린도전서를 보내면서 이 많은 어, 질문들 그리고 꾸지람한 부분을 꾸지르고 그리고 교훈을 준 부분이 있죠. 그리고 두 번째를 가면서 아직 해결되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 실제 꾸지람밖에 없는, 그래서 이 실질적으로 방문하지 않은 걸 통해서 그 사람들을 용서하고 그리고 어, 더 기다려주는 사도 바울의 목자의 어, 자세를 보게 되거든요. Verse three입니다.
I wrote as I did so that when I came I would not be distressed by those who should have made me rejoice. 그럽니다. 내가 이 썼던 것처럼 내가 지금 다시 한 편지를 쓰는, 쓰는 걸 의미하죠. 그래서 I, 내가 지금 여러분들 방문했을 때 I would not want be, would not be distressed. 그리고 내를 갖다 즐거워했던 사람을 위해서 내가 또 절망하지 않기를 이, 어, 실망하지 않기를 갖다가 원하는 거죠. 그래서 방문했다지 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자신만만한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I had confidence, 어, 확신이 있습니다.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you would all share my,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즐거움을 갖다가 어, 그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for I wrote you out of great, uh, great distress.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하는데 여기서 이 편지는 실제로 눈물의 편, 그 painful, 어, tearful 어, letter하고 눈물의 편지라고 하거든요. 실제 이 편지는 발견되지 않고요. 그리고 이를 통하여 실제적으로 편지를 썼는데 그 편지 발견되지 않은. 그리고 후에 어, 고린도 후서 말씀이 말씀을 다시 보낸 거죠. And anguish of heart. 그리고 나의 마음의 고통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이 현재 고린도 교회 아직 문제 되지 않은 그런 부분을 볼 수 있어요. And with my 그리고 많은 눈물을 가지고 내가 썼다는 거죠. 바로 그래서 눈물의 편지라고 우리가 명, 그, 이 학자들이 말을 합니다. Not to grieve you. 그래서 여러분들 슬퍼하지 않, 슬픔을 주지 않고 but to let you know the depth of my love for you. 그래서 도리어 나의 그 여러분들을 위한 나의 사랑이 깊, 깊은 사랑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알기를 원하여서 그런 눈물의 편지를 보냈다는 거거든요. 그 treatment of the offend and the result of the severe letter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 훼방하는 자는 그 자들을 갖다가 아 다루고 아 또 어떤 그 이 severe 그리고 고난 힘든 그 편지에 대해서 결과에 대해서 설명하거든요. The twelve. Now when I went to Troas to preach the gospel of Christ. 그리고 내가 이 주님 복음을 전하고자 트로아, 트로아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이 차 전도 여행 때 바로 여기서 마세도니아 사람인 우리 건너와서 돌아왔던 그 장소, 항구에 있던 그 트로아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삼 차 전도 여행 때 지금 다시 한번 들리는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트로아스에 갔다는 거죠. 그리고 found that the Lord had opened a door for me. 그리고 거기 갔을 때 주님께서 바로 우리를 위해서 바로 길을 열었다. 바로 이 고린도 지역에 다시 가고자 하는 트로아스는 항구를 통해서 이 건너가는 유럽 쪽으로 건너가는 지역이죠. I still had no peace of mind. Still 내가 아직까지 안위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I did not find my brother Titus there. 그리고 왜 내가 지금 아직 걱정하고 있냐면 타이터스를 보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타이터스를 만나지 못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직 평화로운 마음이 없다는 겁니다. So I said goodbye to them and went on to Macedonia. 그렇게 계속적으로 내가 거기 어, 그 트로아스 그 마세도니아 지금 마인드 그 없는데 이 지금 트로아스에 있죠. 트로아스에서 여러분들에게 작별 인사하고 그 마세도니아 이 그 타이터스를 찾으러 갔습니다. 그 부분이 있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 타이터스를 통하여서 결국적으로 이 고린도 교회에 어, 소식을 전해 어, 듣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But thanks be to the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Who always lead us a captivity in Christ's triumphal procession. 그리고 바로 주님이 감사하는데 그 주님은 우리들을 갖다가 바로 예수님의 승리의 어, 개가로 승리에 전진하는 것으로 우리를 이 포로된 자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런데 and use us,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는데 to spread the aroma of knowledge of Him everywhere, 그리고 모든 곳에 바로 그의 주님을 지식, 주님을 아는 어, 그 향기를 갖다가 다 이 전파한다고 그러는 거죠. For we are to God uh, the pleasing aroma of Christ among those who are being saved and those who are perishing. 그래서 우리가 이 we are to God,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에게 pleasing, 바로 이 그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갖다가 기쁘게 하는, 하나님 기쁘게 하는 향기가 됩니다 하는 거거든. 바로 이걸 때 아로마 할 때 아 바로 그 우리 구약 시대 레위기 나오는 이 주님께 향기로운 제물 할 때 바로 아로마 쓰거든. Pleasing aroma거든요. 바로 주님의 제물이 되는 그런 아, 것들을 갖다 포함한다고 할 수 있겠어요. 바로 주님 그만큼 고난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이 사도의 자세임을, 사도 바울의 자세를 우리 볼 수 있거든요. 바로 어떤 주님을 그 기쁘시게 하는 향기가 되는 제물이 되는가 하면 those 그 어떤 사람은 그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도 되고 그리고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도 바로 향기가 된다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 다음 파트 한번 볼까요? 삼 장 이제 Exposition of Paul's View of 그의 사역에 대해서 이제 신학적으로 설명하는 어, 그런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The Supremacy of Christian Ministry to Mosaic Ministry. 그리고 이 그 사도 바울의 사역이 항상 율법과 관계를 갖다가 설명하는 그런 어, 부분들을 어, 지금 잘 설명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겠어요. 어, Chapter three verse one입니다. Are we beginning to command ourselves, commend ourselves again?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처럼 다시 한번 칭찬할까요? 합니다. Or do we need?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이것이 필요합니까? Like somebody, 어떤 왜 어떤 사람처럼 어떤 사람처럼 합니까? Uh, letters of recommendation to you or from you. 그래 우리를 자랑할 거 왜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이니까 바로 그 사람들은 추천서, 바로 여러분들 가기 위한 추천서를 가지고 또 여러분들부터 추천 가진 사람들처럼 다시 한번 우리가 자신을 갖다가 자랑할까요? 그러거든요. 그럼 이것이 실제로 아, 사도 바울의 사도권하고 그리고 이것은 어떤 사람들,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편지를 받았던 그런 이런 부분이 사도 바울이 항상 이야기하지만은 주님께 직접 받았다고 사도권을 받았다고 그러죠. 열세 번째 어, 제자라고 사도라고 사도 바울이 주장하는 그런 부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어, Verse two, You yourselves are our letter. 바로 여러분들이 우리 여러분 자신이 우리의 편지가 되고 어, written on our heart, 이것이 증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추천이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에 대해서 어, 어떤 정비, 증거가 되는 testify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가슴 위에 새 그리고 또 우리 가슴에 새겨졌다는 거죠. Known and read by everyone. 그리고 어, 그것들은 다 알려지고 모든 사람들이 알려지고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읽히지는 어, 그런 편지라고 하죠. 그리고 이 사람들의 믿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된 그런 부분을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의 사역 또한 어, 증거됨을 볼 수 있거든요.
You, the verse three입니다. You show that, 그리고 여러분들 보여주는데 you are letter from Christ. 그리고 여러분들은 바로 그리스도에게 온 편지의 편지이기도 합니다. The result of our ministry. 그리고 그것은 우리 사역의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 사람들 믿었잖아. 또 그 믿음 위에 세워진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written not with ink. 그리고 그것은 결코 잉크로 쓰인 것이 아니고 but with spirit of the living God. 바로 그, 그것은 그 편지는 무슨 편지인가 하면 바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성령으로서 쓰여진 것이라고 그럽니다. Not on tablet of stone. 그리고 그것은 바로 어, 태블릿 그 돌에 새겨 돌판에 새겨진 것이 아니고 but on tablet of human. 그리고 우리 인간 가운데 사람 가운데 쓰여진 사람의 마음판에 새겨진 그 편지라고 그러는 거죠. 바로 이것이 어떤 그 성령의 사역을 우리 보여주는 그 부분이거든요. He has made us competent as minister of new covenant. 그리고 그들은 우리를 갖다가 아주 능력 있게 만드는, 어떤 능력 있게 하면 새 언약 가운데 이 사역자로서 아주 경쟁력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Competence 그래놨거든요. Not of the letter. 그것은 이런 그 어떤 letter가 아닙니다. 그 but 바로 성령의 그 letter라고 하죠. 성령의 결과물들이죠. For the letter is kill. 그리고 그 letter는 율법의 letter겠죠. 사람을 죽이지만 그러나 성령은 생명을 줍니다. 그럽니다. 앞에서 그래도 이 부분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유대주의자 사람들하고 또 율법학자들하고 또 이렇게 지금 현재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지금 오십 년, 오십오 년경 되었잖아요. 바로 주님께서 이 부활 승천하신 지가 삼십 년이잖아요. 그리고 한 이십 년 전 지나 지금 사도 바울의 사역을 통하여서 이 전 세계 가운데 교회가 세워지고 어떤 그런 부분을 통하여서 특히 아직까지 율법주의자들은 많은 방해들이 있음을 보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 또 유대에서는 유대 전통주의자들에서 복음을 방해하는 부분이 있고요. 또 이 그 사람들도 와서 또 그 소아시아 지역에 와서도 어, 사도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방해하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 어떤 그런 갈력, 갈력 가운데 사도 바울이 자기의 이 복음을 다 갖다 새롭게 확인하는, 확신하는, 주님에서 confirm하는 어, 그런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Verse seven입니다. Now if the ministry that brought death, which was engraved in letter on stones, came with glory. 바로 만일 그 사역이 어떤 사역인가 하면 죽음을 가져오는 사역이 그 사역, 그 죽음을 가져오는 어떤 사역인가 하면 which was, 그리고 그, 그 돌판에 새겨진 어, 그, 이, 그 사역이죠. 그 사역은 바로 율법을 의미하는 것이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율법을 가-, 그 가져온 그 사역이 came with 그 영광 가운데 왔다고 하면, 그렇다고 하면 Israelite could not look steady at the face of the, the Moses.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적으로 그 모세의 그 얼굴을 쳐다보지 못했죠. 결국 쳐다보지 못했었거든요. 왜냐하면 because of his glory, transitory of thought it was. 그렇지만 그것이 일시적인 영광이지만은 그 모세 얼굴을 쳐다보지 못하죠. 모세가 여러분 기억하지만은 그 율법책 그 이 돌판을 가지고 왔을 때, 시내산 가지고 왔을 때 이스라엘 사람 백성들이 너무 빛나서 주님의 영광으로 인해서 이 쳐다보지 못한 그 부분을 이야기하거든요.
Will not the ministry of the Spirit be even more glorious? 그렇지만은 바로 성령으로 준 그 사역은 더 영광스럽지 않, 않겠느냐고 이야기하는 거죠. If the ministry that brought the condemnation was glorious, 바로 condemn의 정죄를 주는 그 사역이 영광스럽다고 바로 율법이죠. 율법은 인간들에게 정죄를 주죠. 그를 통하여서 주님께 인도하는 몽학 선생이잖아요. The how much more glorious is the ministry that brings righteousness. 바로 이 그런 그 정죄를 주는 그 사역이 영광스럽다고 하면 바로 more glorious is the 바로 그 주님의 의를 주는 주님의 의죠. 의를 주는 그 사역이 더 얼마나 더 영광스럽겠는가. 성령의 사역이죠. 영가는 하는 그 사도 바울의 자기 자신의 이 사역 실제로 바로 이런 사역을 갖다가 의미한다고 실제 그걸 볼 수 있겠어요. 그것이 implication이거든요. 의미하는 이 깊은 어떤 의미하는 것들을 의미하거든요. 그리고 the great is the boldness of new ministry거든. 그리고 바로 새 사역, 바로 주님 안에서 성령으로 인한 그 사역의 어, the boldness입니다. 이 용감함, braveness죠. The chapter three verse 그러므로 the, therefore since we have such a hope we are very bold. 바로 그러니까 그러한 소망 가운데 우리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용감합니다. 그런죠. We are not like, 우리는 결코 모세처럼 모세와 같지 않습니다. Who would put a veil over the face to prevent Israel from seeing the end of what was passing away. 그래서 그 모세와 같은 그 모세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 바로 이 그 그의 얼굴에 이 그 얼굴을 덮으시고 아 그래서 왜 얼굴을 덮으셨나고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하여금 아 그가 지나 그 없어질 그 것으로 인하여서 그 없어질 것인데 그런 것도 이 보는 것도 방지하기 위해서 이것을 봤을 때는 진짜 눈이 부셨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의미를 하는 것, 그 모세가 이 그 수건을 썼잖아요. But their mind was made dull입니다. 그래서 그렇지만은 그들의 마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그들의 마음은 이 둔하게 된 거다고 해요. 율법이 인하여서 둔하게 됐다고 하거든요. 율법이 실제적으로 어떻게 만드는지 계속적으로 설명하는 그런 부분을 볼 수 있겠어요. For to this day the same veil remained when the old covenant read. 그렇지만 바로 그 이날까지 어, 동일한 그 수건들이 아직까지 남아 있다는 거죠. 그 old covenant, 바로 이 옛날의 covenant 언약들이 바로 율법의 언약들이 읽혀질 때, 들고 읽혀질 때, 그리고 그 영접할 때, 그죠. 그를 받아들일 때 동일한 그 수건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It has not been, 그거는 결코 그, 그 제거되지 않은 것입니다. Because only in Christ it taken away. 왜냐하면 바로 예수님을 믿을 때는 그것이 없어진다는 거거든요. 주님 안에서만이 그것이 없어지기 때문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지금 바로 율법의 영향을 받을 율법 안에 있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간의 한계적인 어떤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바로 그런 부분을 가지고 비유해서 어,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죠. fifteen. Even to this day, 현재까지도 그런 현재까지도 when Moses 바로 그 율법이 읽혀질 때 a veil covered their heart. 그럴 때 그 수건이 바로 모세의 수건이 율법의 수건이죠. 그들의 마음을 가린다는 둔하게 되는 것을 말하죠. 어, sixteen. But whenever anyone turn to the Lord. 그럴 때 언제든지 어떤 사람 그 누구나 바로 주님께 돌아올 때 the veil taken away. 바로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안에서 그 수건이 없어집니다. 그럽니다. seventeen. Now the Lord is the Spirit. 바로 주님은 이제 성령님이시고 and where Spirit of the Lord is. 그리고 주님의 성령님이 계실 때 there is freedom. 바로 자유함이 있다고 하죠. 바로 율법의 자유함이 있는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의로워지는 어, 그런 거죠. 그 율법은 의로워질 수 없죠. And all we all 그래서 we with unveiled face are contemplate the Lord glory. 그래서 그 우리의 얼굴을 벗어난 수건을 쓰지 않은 얼굴을 가진 사람들이죠. 우리 우리들은 그래서 그 주님의 영광을 어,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설명할 수 있습니다. 증언할 수 있습니다는 거거든요. Are being transformed into 그래서 into His image with ever increasing glory. 그래서 우리가 바로 변화되는 어떤 변화되는가 하면 바로 영원히 지속되는 그 영광을 가진 그 이미지로 우리가 변화된다고 그럽니다. The which comes from the Lord. 그것은 그 영광을 이 영원한 그 영광은 바로 주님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것이고 who is 바로 그것은 그분은 성령님이십니다라고 말합니다.